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6월 4일 오후 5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그레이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시가 이제 한번 잡아보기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일단은 근데 아직은 말고 아직은 잡지 마시고 지금 여기 있죠. 여기를 이제 계속해서 찌르고 있었던, 오늘도 찔렀네요. 그쵸? 오늘도 찔렀고 보이시죠? 이 저항선을 이제 넘기만 한다면 엄청난 폭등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툭 치고 1시간 봉으로 툭 치고 더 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조금씩 담아가시는 거 추천드린다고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지금 이제 빗썸 잡코인들이 지금 오르고 있어요. 빗썸 잡코인들이 그레이시 같은 경우에도 빗썸 잡코인이에요. 보시게 되면 네, 빗썸에만 거래량이 100%죠. 네, 시가총액도 엄청났습니다. 46억 원. 46억 원이면 엄청 가볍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돈 조금만 써도 엄청나게 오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레이시가 지금 왜 오를 것 같냐 보게 되면 지금 아지트도 오늘 폭등 나왔죠. 아지트가 오늘 폭등 나왔는데 10원짜리 코인들 있죠. 10원짜리 코인들. 네, 이거 위주로 지금 펌핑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게 되면 제가 아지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6월 2일에 제가 추천드렸었거든요. 현재 61선에서 지지받고 있습니다. 빗썸 잡코인 펌핑 한번 나올 때 됐습니다. 6월 2일 때 알려드렸죠. 매수 한번 받아보세요. 1차 매도 241선 근처, 2차 매도 30.7에서 31. 어떻게 된지 볼까요? 오늘 31.42까지 갔습니다. 오늘 31.42까지 갔고, 네, 제가 알려드린 대로 네, 30.7에서 31까지 지금 찍었죠. 네, 먹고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것도 이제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네, 급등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만약에 오른다면 어디가 좋을까요? 볼까요 한번. 일단 여기 구간, 여기를 한번 터치할 수 있거든요. 35 구간, 35 구간이랑 34.7에서 34.8 막 이런데 물량이 많이 없다 보니까 조그만 소액으로 해야 돼요. 이거는 그레이시 같은 경우에는. 네, 그리고 2차로 여기 뚫고 올라가면 241선 넘게 갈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 46원쯤 갈 수 있다. 46원 갈 수 있고, 그 다음 중요한 구간들 이런데 56원 갈 수 있습니다. 56원. 네, 엄청난, 여기서 56원 가면 두 배예요. 네, 그런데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이거 뚫고 넘고 갈 수도 있겠죠. 네, 충분히 갈만한 그런 코인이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절대 놓치지 말기 바라겠고, 네, 이거 계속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드리고 있거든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그래라고 두 글자 문자 주세요. 그래. 네, 무료로 상담해 드리니까 네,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혹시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 네, 이런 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고, 그리고 비밀 상장 정보, 그리고 공짜 코인, 무료 airdrop 받는 곳, 이것도 제가 알려드립니다. 네, 폭등 나올 코인, 지금 그레이시 같은 경우에 폭등 나올 것 같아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지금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이것도 마찬가지고, 네, 지금 보게 되면 아지트 말고 이제 또 왬토큰도 지금 10원짜리인데 좀 나왔죠. 상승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알타바도 10원짜리 종목인데, 네, 한번 얘도 갈 때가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얘도 보면 네, 여기 추세선 넘었죠. 하락 저항선, 네, 넘고 이제 폴라리스 쉐어도 엄청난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 같은 것들 다 알려드립니다. 지금은 공개할 수 없지만 법적 문제 때문에 이런 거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네, 폴라리스 쉐어 같은 것도 네, 다 비공개입니다 아직. 네, 그래서 이 정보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몰래 알려드리도록 할 테고, 네, 이것도 갈 것 같고, 그레이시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이런 코인들 잡아서 얼른 폭등 나오면 팔아야 돼요. 네, 지금 비트코인이 가격 조정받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비트코인 떨어지기 전에 맨 마지막으로 움직인 것들이 이제 빗썸 잡코인들이에요. 빗썸 잡코인들 다 오르고 나면 이제 그때부터 비트코인이 조금 하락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공짜 코인 무료 airdrop 받는 곳, 이것도 지금 엄청난 거 있습니다. 지금 넥서스라고 코스닥 종목이 있어요. 이게 원래 게임 회사인데 액션스퀘어라는 게임 회사입니다. 그런데 넥서스에서 지금 만들고 있는 코인이 그 그레이시가 아니고 이제 그 크로스라는 코인입니다. 크로스. 네, 현재 장영국 대표가 지금 액션스퀘어를 인수하고 지금 엄청나게 폭등을 올랐어요. 4배가 올랐습니다. 네, 아직 코인이 상장 안 되어 있는데 보시게 되면 보여드릴게요. 이거 네, 오늘 받은 찌라시고, 네, 동시 4군데 동시 상장 예정이라고 떴습니다. 추후에 상장 더 할 수 있다고 하니 소식 받는 대로 알려드릴게요. 현재는 프리세일 끝나고 텔레그램 채굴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일정 몇 월 며칠 이렇게 받았죠. 네, 이것도 알려드립니다. 네, 텔레그램을 통해서만 지금 채굴을 할 수 있어요. 네, 보시게 되면, 네, 여기 보시게 되면 크로스 플레이 할 수 있죠.
네, 여기서 채굴을 하고 이제 돈을 벌면 됩니다. 이렇게 모아놓고 있으면 상장한 후에 이렇게 일정 받고 상장한 후에 팔면 되겠죠. 네, 굉장히 기대가 되고 위믹스의 창시자잖아요. 그쵸? 네, 장현국이 위믹스로 500원에서 3만원까지 엄청나게 해먹고 그 다음 이제 다시 크로스라는 코인을 만들어 가지고 또 한탕 해먹으려고 한다. 그 전에 우리는 이제 공짜 돈으로 채굴을 해서 팔면 되겠죠. 네, 이런 정보 어떻게 하는 건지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